콜,
콜,
콜, 합, 합,
die,
콜,
이 정도는 받아도 되잖아요. 그죠?
die,
재미로 보는 거.
콜, 콜, die,
삥?
빙, 합,
삥 정도? die다, 이거. 하프 배팅 금액이 팔백이십만인데 제가 배팅 칠 금액 육억 돌파.
올인, die, die, 콜,
이야, 이 돈 넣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야, K triple. 이 양반도 K triple인데 A를 들고 있어서 이겼나?
콜,
올인 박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콜, 콜,
갈 사람 가고 말 사람 말고.
콜, 콜,
올인,
die,
die, die,
여기저기서 die가 나오고 있지. 아? Die, die, 콜,
콜, die,
die, 올인,
콜, die, die, 콜. 자, 일억 오천. 가자, 가자! 오케이, 에이케이 두 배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기쁨의 눈물이지. 오, 다시 본전치기 했어요. 이 재미로 올인하는 건가 봐요.
콜, 합, die, 콜,
콜, 합,
백십만 정도는 잡아줄게.
콜, die, 합,
아, 천만 원 못 태우겠다.
die, 콜,
die,
Die.
die, 콜,
콜,
잘 죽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합, 올인,
콜,
콜,
오, 제 one pair까지는 했겠네.
합, 올인,
콜,
콜,
한 돈 삼억 넘었어요. 여긴 two pair 정도 안 되겠어요?
맥, 올인,
오, max
올인,
die,
십일억. 오, 야, 스트레이트로 많이 먹네. 오케이, 저 괜찮거든요, 이번에. 이번에도 올인 받고 갈게요.
콜,
합, 올인,
die,
콜, 올인, 콜, die,
들어올 수 있나? 오케이, 들어왔어.
die,
올인,
오케이. 벌써 플러시 터졌죠? 예, 플러시 터졌어요.
빙, 올인, 올인, 콜, 올인,
좋아, 좋아. 아주 좋아.
die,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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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자동 call이지. 재산 증식의 기회가 왔어요. Good! <laughs> 오케이, 오케이.
사억이 됐네요. 재산 증식의 기회가 왔다니까.
콜, 콜, 콜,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능력이라규.
콜, 올인,
콜,
규규. 올인 들어왔지. 저는 다이 치겠습니다.
콜, die,
die,
둘이 다 콜 받았어요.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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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둘이가 정면 대결 showdown. 야, 걸었는 사람이 먹었네요. 끼케야 육 원페어로 먹었네. 콜.
콜, 콜, 콜,
콜,
찬영님 다음에 봬요.
콜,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콜,
다음 주에 보이시다. 일단 받아보이시다. 올인만 치지 마라.
die,
나도 플러시 한번, 어이,
올인,
die,
잠깐만. 삼천오백 태워줘. 뭐로?
콜, 콜,
태워줄게.
die,
콜,
die,
야, 판돈 세다.
die,
체크,
에이, 나는 포플인디.
체크, 체크, 체크,
오케이.
체크,
스트, 스트 떴어.
핫,
콜만 받을게요.
콜, 콜,
칠, 팔, 구라서
올인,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저 꽤 높거든요. 오케이. 짭짤하구만. 훌륭했어. 피가 나쁘지 않았는데.
콜,
콜,
어이구, 남조선 계리님 들어오셨네요.
die,
콜,
어이구, 반갑습니다.
콜, 콜,
핫, 콜,
돈이 좀 있으셔?
콜,
계리님이.
콜, 콜,
판돈이 이억이나 있으시네.
콜, 콜,
빙, 콜,
거리가 멀어져 버렸네. 귀여운 개가 나와가지고.
die,
핫, die,
die, 콜,
die, die,
아, 플러시가 되긴 될 수 있었네.
핫,
콜,
안 됐구나.
빙,
퍼플에서 그쳤네.
콜,
삼땡이네요. 삼땡.
합, die, 콜, 올인,
die, die, 올인, die,
올인. 박아보자.
콜, die,
실수한 것도 하고 삼이 나와줘야 돼. 오, 나왔다. 됐다. 내가 먹겠다. 이거는 풀하우스거든요. 삼집이요. 삼집. 우후. 풀하우스.
콜, 콜,
오칠 경,
콜,
콜,
오칠 정보.
올인,
어, 사억 나 못 가지. 난 못 가지. 사억 못 가지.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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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올인, die,
강필이 미션 주면 받아야지. 오, ten one pair야. 올인 당했네요. 미션 받을 것도 없는데요. 벌써 나가셨어.
아이고.
콜,
콜,
콜, 콜, die,
콜, die,
콜, 빙, 콜,
죽긴 잘 죽었네, 그죠?
콜,
핫, die, 콜, die, 콜,
die, 콜,
빙,
콜,
올인, 콜, die.
die.
야, 아큐 투페야.